관리 안 한 것 치고 깻잎을 그래도 게, 괜찮은데요?
네, 여기 거름이 있어서 퇴비를 옛날에 그 대파 심었던 자리에 퇴비를 많이 해가지고.
그러네요. 한다고. 그래요.
예, 예,
괜찮네요. 좋아요. 향기도 좋고 크네. 아우, 향기로워. 오늘 족발 파티에 딱 좋겠는데요?
예.
<laughs> 우리 아들들이 좋아하겠습니다. 자, 맛있는 족발에 깻잎을 아삭아삭 싸먹으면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요.
그래.
장마비가 오면은 얘네들도 훅훅 크겠죠. 비가 없어서 못 컸으니. 이번 주 주말부터 비가 쭉쭉 내린다고 합니다. 장마 대비하십시오. 우리는 깻잎을 따서 불금 파티를 하겠습니다.
음, 땅에
오, 많이 땄네. 불금 파티를 하겠습니다. 아우, 향기로워.
갑시다.
네, 갑시다.
한번 쫙 그냥 낫으로 쳐버리면은 우리가 데쳐, 데, 데쳐 가지고 먹으면 좋지.
네. 순치기 하듯이. 그래도 되겠네요.
예.
순치기 하듯이. 여기가 그래도 거름이 있어서 잘 됐어요. 응.
그리고 곁순도 밑에 거 싹 제거해주면은
응. 또, 깨 좀.
한 대만 키우는 거야, 대 하나만. 그러면은 잎사귀가 커지거든.
응, 그러겠네. 그러겠네.
예, 예,
이렇게. 응. 아우, 향기. 향기는 좋네요.
예. 아욱도 하나 따먹지도 못하고.
하하하하. 꽃 폈네요. <laughs> 꽃이 폈어요.
아무나 와서 따가세요.
네. 주변 사람들, 이제 장마비가 오면 쑥쑥 클 겁니다. 네.
어우, 땀나.
네. <laughs> 좋아요. 그새 모기에 뜯기고 그래도 깻잎이 이쁘게 잘 자라서 기분은 좋습니다. 방치했는데도. 네, 갑시다. 잘 지내라 깻잎들아. 안녕. 바이바이.